60번입니다. 60번은 그림과 같은 회로를 주어준 다음에 구동점 임피던스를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 구동점 임피던스가 나왔다 하면 J 오메가를 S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 있는 각 소자들을 한번 거기에 맞춰서 바꿔볼게요. 자, 첫 번째 저항이에요. 저항은 똑같이 1옴이겠죠. 그 다음 XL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서 인덕턴스 한번 살펴보면 L은 2헨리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J 오메가 L 이런 식으로 구했지만 여기서는 S로 치환해서 SL로 구해주면 됩니다. 자, L은 2헨리이기 때문에 대입해주면 2S가 되네요. 그리고 XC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여기 그림에서 보면 커패시터가 2분의 1 패럿이네요. 그리고 J 오메가 C분의 1 이렇게도 구하지만 여기서는 J 오메가를 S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SC분의 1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C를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S 곱하기 2분의 1 분의 1 정리해주면 S분의 2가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바꿔준 값으로 회로를 다시 구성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봤는데 여기서 우린 어딜 기준으로 봐야 되냐면 이 왼쪽에서 기준으로 봐야 돼요. 자, 왼쪽 기준으로 한번 본다면 이 1옴과 2S가 직렬 연결되게 돼요. 그래서 합성 임피던스 한번 구해보면 R 플러스 XL 해서 1 플러스 2S가 되네요. 자, 그리고 요 직렬 연결된 이 친구들이랑 여기 리액턴스를 한번 보면은 여긴 또 병렬 연결되게 돼요. 그래서 한번 보면 병렬 연결할 때는 더하기 분의 곱하기니까 XC 플러스 R 플러스 XL 분의 XC 곱하기 R 플러스 XL. 자, 여기서 이제 대입을 한번 해줄게요. 대입을 해주면 S분의 2 더하기 1 플러스 2S S분의 2 곱하기 1 플러스 2S가 되네요. 자, 여기서 식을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S를 각각 곱해줄게요. 자, 정리해주면 이렇게 약분돼서 2 남고요. 약분될 거 없이 1 곱하기 S 하면 S, 2S 곱하기 S 하면 2S 제곱 분의 S분의 1이랑 S 약분하고 2 곱하기 1 플러스 2S가 되네요. 정리를 해주면 2S제곱 플러스 S 플러스 2 분의 2S 플러스 1이 되네요. 따라서 정답은 1번입니다. 61번입니다. 61번은 단자 AB에서 바라본 임피던스를 묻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전압원과 전류원이 매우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알고자 하는 것은 등가 임피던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압원이랑 전류원이 복잡하게 있어도 임피던스만 구하면 되기 때문에 전압원은 단락해주고 전류원은 개방해주면 됩니다. 자, 이 두 가지를 거친 다음에 임피던스를 구하면 돼요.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보면, 자, 여기서 문제에서 전압원이랑 전류원이 있는데 전압원은 단락을 시켜줍니다. 지워주고 선을 이어주면 됩니다. 그 두 번째, 전류원을 개방하라고 했는데 전류원도 지워준 다음에 뚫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좀 더 예쁘게 정리를 해보면 이런 회로가 되겠죠. 자, 여기서 임피던스를 구해야 되는데, 자, 리액턴스부터 먼저 계산을 해줄게요. 자, 일단 R1은 15옴이고 R2가 10옴이에요. 그리고 인덕턴스가 2헨리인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XL, 리액턴스이기 때문에 자, 계산을 해주면 J 오메가 L 또는 SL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J 오메가를 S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대입을 해주면 2S가 되네요. 여기서는 이 문제에서는 AB 단자에서 바라본 등가 임피던스라고 했으니까 AB 단자에서 이렇게 바라봐 주면 됩니다. 자, AB 단자에서 이렇게 바라봐 줬을 때 R1과 R2가 병렬 연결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합성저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R1과 R2가 병렬 연결됐기 때문에 더하기 분의 곱하기 해주면 R1 플러스 R2분의 R1 곱하기 R2 대입해주면 15 플러스 10분의 15 곱하기 10이라서 계산해주면 6옴이 됩니다. 그래서 등가회로 한번 그려줄게요. 자, 등가회로 그려주면 이런 회로가 되는데, 자, 다시 AB 단자에서 바라보면 이 리액턴스와 저항이 직렬 연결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더해줄게요. 자, 더해주면 2S 플러스 6이 되네요. 따라서 등가 임피던스는 2S 플러스 6이 되네요. 따라서 답은 2번입니다. 62번입니다. 62번에서 정저항 회로가 되기 위한 인덕턴스의 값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일단 정저항 회로가 되기 위한 조건, 요거 한번 알아볼게요. 정저항 회로 조건은 R제곱은 C분의 L이다 라는 것을 우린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L에 대한 식으로 바꿔줄게요. 자, 양변에 C를 곱해주면 L은 R제곱 곱하기 C가 되네요. 문제에서는 R의 값은 10옴, C의 값은 1000 마이크로패럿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대입을 해주면 10의 제곱 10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해주면, 계산을 해주면 0.1 헨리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묻고 싶은 건 미리 헨리라서 단위를 한번 맞춰준다면 0.1 곱하기 10의 3승 미리 헨리가 되겠죠. 계산해주면 100 미리 헨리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3번입니다. 63번입니다. 63번에서는 그림 A랑 B가 역회로 관계에 있으려면 L의 값은 몇 미리 헨리인가 라는 문제예요. 자, 그럼 우리 역회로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 되는데, 자, 이런 회로가 있고 각각 L1, C2, L2, C1이라고 했을 때 우리 이 두 가지 회로가 역회로가 되기 위한 조건은 C1분의 L1은 C2분의 L2이다. 그리고 그거는 K제곱이다. 이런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 그림과 같이 정의를 한번 해보면 문제에서 L1은 4mH예요. 그리고 문제에서 L2는 L이죠. 문제에서 C1은 2 마이크로패럿이에요. C2는 5 마이크로패럿이네요. 자, 이제 정의를 했기 때문에 대입을 한번 해주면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분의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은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분의 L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이제 오른쪽 변에 L 빼고 모든 걸 다 넘겨주면 양변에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곱해주면 L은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분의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곱하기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해주면 됩니다.
자, 모두 정리를 해볼게요. 마이너스 6승이랑 마이너스 6승 약분되고요. 2랑 4 약분돼서 2 남네요. 계산해주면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헨리, 미리 헨리로 정리를 해주면 10 미리 헨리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4번입니다.